안녕하세요, 바알남입니다. 오늘은 최정 9단과 조혜연 9단의 대결인데요. 조혜연 9단은 20년 정도를 여류 강자의 위치를 지키는 대단한 기사입니다. 오늘 이 바둑도 최정 9단을 굉장히 괴롭히는데요. 함께 보시겠습니다. 현재 이곳을 뻗은 상황인데요. 백이 무난하게 둔다면 이곳을 지킬 수 있지만 이쪽을 미는 순간 집균형이 무너집니다. 흑의 우하귀가 너무 크겠죠. 그래서 최정 9단도 이쪽으로 뻗어서 버텨갑니다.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쪽을 붙이라고 하는데요. 이 수가 재밌습니다. 백이 치받는다면 젖히고요. 치받을 때 이어서 둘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백이 젖혀 이어서 쉽게 잡으러 간다면 젖히고 뻗는 수가 있어서 패를 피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거는 수가 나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이곳을 뻗어서 잡으러 가는 수가 정수입니다. 이때 흑은 좌상귀를 버리고 여기를 두 칸을 뛰는데요. 이쪽 끊는 약점을 노리겠다는 이야기죠. 백도 안 받는다면 이쪽을 끊고 여기를 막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한 싸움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백이 안 받기는 좀 그렇고 이쪽을 다가올 때 만약에 받는다면 이거는 한 칸 정도 뛰어서 우상귀부터 상변이 흑의 땅으로 돌아갑니다. 이거는 백이 굉장히 곤란하겠죠. 이쪽을 붙이면 조혜연 선수가 리드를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었어요. 근데 실전에는 이게 헛방이 나갑니다. 바로 이곳을 붙여가는데 이 수가 일단 불행의 씨앗 중에 하나예요. 만약에 백이 이곳을 받거나 하면 이거는 어느 정도 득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쪽을 젖혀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. 여기서 붙이더라도 백이 이렇게 받기에는 모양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치고 이 정도로 막아간다면 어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최정 선수가 여기서 이쪽을 버텨간 수가 좋았어요. 우하귀가 원래도 맛이 더러웠던 자리입니다. 여기서 이곳을 찔러놓고 한 칸 정도 뛴다면 이 한 점을 잡을 길이 없어요. 단수쳐도 똑같이 따라 나가면 이을 때 막아서 백이 굉장히 곤란하겠죠. 결국 백의 최선은 이쪽을 막고 잇고 이런 식으로 버리는 건데 상당히 큰 자리입니다. 이런 맛이 있었는데 조혜연 구단이 이곳을 붙이니까 그 다음 수단이 없다고 생각하고 버틴 수가 좋았어요. 이제는 조혜연 구단이 이득을 봐야 됩니다. 여기서 만약에 쉽게 그냥 이곳을 젖히고 아까처럼 차지한다면 아까랑 별 차이가 없는데 백이 우하귀에 한 수를 더 둔 느낌이죠. 한 수 정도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싫고요. 실전에도 붙여서 강력하게 뒀습니다. 만약에 최정 선수가 이곳을 뻗으면 넘어가서 이거는 실리적으로 굉장히 이득을 봤다 이야기인데요. 실전에도 비슷하게 이곳을 막아갑니다.
흑이 위로 단수 쳤는데 이 수가 일단 굉장한 실착이었어요. 당연히 밑으로 쳤어야겠죠. 잇고 이곳을 밀고 들어가서 귀의 실리를 차지했으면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었습니다. 젖히고 이곳을 끊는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이 한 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귀의 실리를 얻어낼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실전에는 위로 단수치고 이곳을 막아서 더욱더 강수를 펼쳤는데 여기에 나오니까 막상 어렵습니다. 3-3을 파서 얼핏 보면 산 것처럼 보이지만 이곳을 젖히는 수가 있었어요. 흑이 만약에 그냥 받아준다면 여기서 이쪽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여기서 흑에게 엄청난 묘수가 있어요. 바로 이곳을 날일 짜주는 수가 좋은데요. 한 점을 먹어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길 째고요. 나와 끊을 때 이 한 점을 버립니다. 이렇게 막아간다면 물론 좌상귀는 수상전을 하면 흑이 잡히겠지만 여기를 잘 막았기 때문에 우상귀를 모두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백은 이 진행은 택하면 안 되겠고요. 이쪽을 젖힐 때 뻗고 여기서 그냥 한 점을 잡는 수가 정수고요. 흑도 좌상귀를 살고 백이 잡는 데까지가 타협입니다. 하지만 이 결과는 흑이 너무 작게 살았어요. 백은 상변을 차지하고 우하귀까지 차지했기 때문에 이 역시 한 수 정도 손해를 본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조혜연 구단도 이곳을 버텨갑니다. 젖힐 때 이어서 버텨갑니다. 똑같이 진행되면 좌상귀에서 살은 사이즈가 아까랑 다르죠. 이거는 흑이 막상 해볼만 합니다. 그래서 최정 선수도 버텨가고요. 여기서 조혜연 구단의 정수는 역시 이쪽을 하나 선수하고 날일자를 두는 수입니다. 이 수 발견했으면 막상 최정 구단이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정수는 한 점을 잡고요. 째고 수상전으로 그냥 흑을 잡아야 됩니다. 아까와 비슷한 상황이죠. 이렇게 됐으면 최정 구단이 생각보다 고전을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조혜연 구단이 이 수를 발견하지 못하고 이곳을 늘었습니다. 얼핏 보면 계속해서 이 선을 이렇게 기어야 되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곤란해 보이지만 막상 실속이 없습니다. 흑이 잡은 거는 여기 10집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. 백은 상변부터 좌상귀까지 모두 집으로 만들었고요. 우하귀까지 뒀기 때문에 모든 실속은 그냥 백이 다 챙기고 있는 꼴이 됐습니다. 이걸 뻗을 때 최정 구단도 여길 넘어가는 편이 조금 더 깔끔했습니다. 실전에는 이곳을 단수치면서 여기 막는 수를 준 거는 약간 실착이었어요. 하지만 바로 막으면 우변을 당해서 집부족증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조혜연 선수도 버텨갔고요. 최정 선수도 이쪽을 두면서 하변을 깼습니다. 조혜연 구단은 이쪽을 둔 이유가 여기를 이제 끊는 수를 조금 엿본 건데요. 바로 둘 수는 없습니다. 이곳을 하나 뻗어두고 이 정도 한 칸을 뛴다면 백이 죽을 돌이 아니겠죠.
쉽게 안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전에도 일단은 큰 자리를 두면서 두어갑니다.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데 조혜연 구단이 확실히 현재는 불리한 상황이에요. 집 차이는 한 반면 승부에서 흑이 반면으로 조금 이길까 말까 한 상황입니다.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요. 이제 조혜연 구단의 승부수가 나옵니다. 바로 이곳을 붙인 수인데요. 지금 이쪽을 끊어간다면 바로 걸려들게 됩니다. 이곳을 잡은 것 같지만 이쪽을 붙이는 순간 대책이 없어요. 단수 쳐도 뒤에서 친다면 백이 갈 곳이 없죠. 조혜연 구단의 함정에 바로 걸려들 수 있습니다. 실전에도 이쪽을 하나 단수 쳐놓고 이쪽을 단수 친 수가 좋았어요. 만약에 흑이 이곳을 이어준다면 아까랑 다르죠. 이쪽이 단수 쳐져 있기 때문에 흑이 갈 곳이 없습니다. 아무 수도 안 나요. 그래서 조혜연 구단도 뻗어서 승부수를 걷어가는데요. 역시 20년 된 관록의 기사답게 승부 감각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어느새 하나를 만든 결과죠. 만약에 여기서 백이 이곳을 따낸다면 이거는 또 어려워집니다. 흑이 연결을 하고 따낼 때 여기를 뻗는다면 우상귀가 굉장히 크게 들어갔죠. 이 한 점이 막상 짭짤합니다. 이렇게 되면 또 미세해질 수가 있는 승부인데요. 최정 구단의 정확한 응수, 이쪽을 들여다보고 여기를 끊는 수가 좋았습니다. 이곳을 끊는다면 이제는 전체 패기 때문에 흑이 굉장히 곤란해요. 꽃놀이 패죠. 그래서 이곳을 막을 순 없고 실전에 이쪽을 잇고 버텨갑니다. 이 수는 뭐냐면 백이 막아간다면 이쪽을 끊어서 승부를 보겠다는 얘기죠. 물론 이제 이 정도 한 칸 뛰면 백이 죽을 돌은 아닙니다. 하지만 최정 구단은 굉장히 안전한 수를 택하는데요. 여기를 붙여서 이쪽을 보강합니다. 만약에 흑이 여기서 석점을 잡으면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 있지만 이 정도 가지고는 형세를 맞추기는 어렵습니다. 이것도 한 반면 승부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다 받아가면서 버티는데요. 이쪽을 젖히는 수가 결정타로 백이 성공한 모습입니다. 흑이 끊어간다면 여기서 대책이 없어요. 이곳을 살리면 이곳을 잇고요. 여기서 축이 안 되죠. 이 한 점이 굉장히 절묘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축이 안 됩니다. 실전에 똑같이 두고 여기를 뒀는데요. 만약에 한 칸 뛰면 이거는 단수 치고 뻗겠다는 이야기죠. 아까랑 좀 다릅니다. 여기 잇는다면 단수 쳐서 한 수를 늘렸다는 이야기인데요. 물론 이렇게 해도 흑이 안 되긴 합니다. 여기서 수를 메울 수가 없죠. 이 수가 강수지만 단수 치고 잇는다면 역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최정 구단은 깔끔하게 이곳을 호구치면서 수를 늘리는 것까지 방비했습니다.
조혜연 구단이 이어서 마지막으로 수를 늘려보지만 이쪽을 이으니까 대책이 없죠. 끊어가더라도 이 석점이 자연스럽게 죽고요. 이쪽을 살린다면 이곳을 뻗어가더라도 단수치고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고요. 이곳을 메워간다면 흑이 안됩니다. 결국 조혜연 구단이 이곳을 끊어놓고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게 됩니다. 총평을 해보자면 초반부터 대등하게 조혜연 구단이 싸워오면서 굉장히 최정 구단에게 어려움을 줬는데요. 최정 구단이 조혜연 구단의 함정들을 잘 헤쳐나가면서 승리한 바둑입니다. 조혜연 구단이 과연 언제까지 여류기사 1류 반열에 올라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조혜연 구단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